안녕하세요, 주스입니다. 이번 영상은 9월 3주차 IPO 종목을 한 번에 다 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제 바이오플러스는 별도로 영상을 올려드렸었고요. 그리고 신한 스팩 같은 경우에는 스펙 주는 영상을 따로 올리지 않기 때문에 추가로 영상을 올리지는 않겠습니다. 현재 이 두 종목은 1일차 IPO가 진행이 되고 있는 중이고요. 제가 청약을 이 두 개 종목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영상 끝부분에서 전체적으로 정리하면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에스앤디, 실리콘투, 프롬바이오에 대해서 업종과 공모 정보를 이야기를 드릴 텐데, 과거에 한 종목당 막 20분씩 이래 이야기를 드렸잖아요. 그렇게 다 설명하면 영상이 너무 길어지니까 이 종목의 어떤 점은 부정적으로 보고 청약을 할지 말지, 뭐 실리콘투는 이런 점이 긍정적으로 보고 청약을 할지 말지, 프롬바이오는 또 어떻게 생각하는지, 뭐 그런 것들을 얘기하면서 전체적으로 제가 청약을 어떻게 하려고 하는지 전략을 공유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진짜 냉정하게 얘기하면은 9월 3주차 IPO 하는 종목들 성적이 다들 안 좋습니다. 뭐 하나 확실하게 수익을 주겠다라는 뭐 확신이 드는 종목이 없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지만, 그래도 안 하기는 조금 아쉽잖아요. 그래서 나름대로 그 안에서도 괜찮고 수익을 줄 수 있을 것 같은 종목을 찾아서 제 생각을 공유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에스앤디입니다. 에스앤디는 식품 소재를 공급해 주는데 일반 식품의 분말 액상, 그리고 건강기능식품의 소재를 생산, 연구 개발해서 공급하는 기업입니다. 가장 잘 알 수 있는 소스가 뭐냐 하면은 바로 불닭볶음면에 들어가는 액상 소스입니다. 실제로 이 불닭볶음면을 만든 삼양하고 가장 많은 거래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뭐 농심, 그리고 여기도 농심이 있죠. 그리고 다른 기업들하고도 실제로 거래를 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매출의 비중을 보시면은 일반 식품 소재 분말 타입의 46.88%, 그리고 액상의 32.4%, 건강기능식품 소재의 18.86%, 기타 2.2% 정도의 매출을 일으키고 있고요. 한 70% 정도 이상이 매출이 삼양에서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공모 정보를 보시면은 실리콘투랑 에스앤디 둘 다 프롬바이오도 그렇고요. 청약일은 14일에서 15일이고요. 환불일은 17일입니다. 에스앤디랑 실리콘투 상장일은 9월 29일이고요. 프롬바이오는 아직 상장일이 발표가 안 됐기 때문에 그거는 아마 내일 따로 발표될 것 같으니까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에스앤디의 주관사는 유진투자증권입니다. 공모가 밴드가 3만에서 32,000원이었는데 계속 공모가를 잘 받아보려고 몇 차례 연장을 했지만 결국 하단에도 못 미치는 28,000원에 확정이 되었고요. 9월 10일 저번주 금요일 기준으로 코넥스 가격이 30,650원이 되겠습니다. 지금 에스앤디의 가장 부정적인 요소가 이제 바로 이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상장일날 유통 물량이 245만 3,539주로 60%가 유통이 됩니다. 그래도 의무보유 확약 때문에 이 비중이 좀 줄 수도 있는데 수요 예측 결과도 173대 1이고 의무보유 확약도 0.01%만 신청을 했기 때문에 실제로 이 기준이 상장일까지 그대로 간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주가 흐름에 아무래도 좋은 영향을 미치기는 힘들 거라고 판단이 되어지고요. 상장일날 유통 물량의 총금액은 687억, 환매 청구권은 없습니다. 사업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지금 건강기능식품 관련 사업은 제가 그렇게 긍정적으로 보지는 않거든요. 하지만 실적이나 이런 걸 봤을 때 현재 28,000원이라는 공모가가 그렇게 고평가는 아니라고 봐요. 제 개인적으로는. 그 이유가 뭐냐 하면은 공모자금을 오송 쪽에 공장 증설을 하고 건강기능식품, 지금은 일반 식품 소재를 판매하면서 매출 올리는 비중이 더 높지만 나중에는 조금 더 가성비가 좋은 건강기능식품 쪽으로 조금 더 큰 비중을 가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모자금을 유용하게 잘 써서 계획대로 된다면은 향후에는 지금보다 훨씬 큰 성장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에스앤디 주주 구성을 보시면은 아까 얘기 드렸듯이 전체 물량의 60%가 상장일날 유통이 되고 거의 확정이라고 판단이 되어지고요. 기타 주주의 물량이 11.37, 그리고 벤처금융의 물량이 24.47로 사이로 이 물량들은 거의 상장일날 유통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이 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장일날 공모가를 지켜줄 수 있을까에 대한 조금 의문이 들고요. 그런 면에서 청약을 하기에는 조금 불안하지 않나 싶습니다.
보호예수 1개월 차 때 물량들을 보고 있는데요. 보시면은 펀드, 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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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자 회사들이 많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1개월 차 때 보호예수 물량도 풀리면서 매도 성향이 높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 그나마 다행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상장 후에 희석 가능한 물량은 없습니다. 9월 10일 기준으로 코넥스 가격을 한번 캡처해와 봤고요. 1일 단위로 차트 10년까지 봤는데 이게 뭐 액면 분할을 해서 그런 건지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에스앤디가 과거에 한 50만원 정도까지도 갔던 적이 있더라고요. 뭐 큰 의미는 둘 필요는 없지만 신기해서 한번 가져와 봤고요. 최근에는 계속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는 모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장 이슈로 한 4만원 근처까지도 갔던 적이 있는데 계속 흘러내리고 있는 모습이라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기관 수요 예측 때 보시면은 상단 초과에도 신청 물량이 있기는 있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이 하단 미만까지 신청 비율이 굉장히 높았기 때문에 공모가 하단보다 낮은 금액에 확정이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실리콘투입니다. 실리콘투는 K-뷰티 역수출 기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가 한류 같은 것들을 이용해서 한국의 화장법이나 화장품 같은 것들이 이제 많이 노출이 됩니다. 우리가 해외 제품들이 좋아서 아마존 같은 데서 사는 거를 이제 직구한다고 하잖아요. 실리콘투 같은 경우에는 이 K-뷰티 화장품을 역직구, 역수출을 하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글로벌 화장품 시장이 2019년도부터 2027년도까지 연평균 5.4% 성장이 기대가 되고, K-뷰티 매출은 2011년도부터 2020년도까지 연평균 28%씩 현재 성장을 해오고 있는 중입니다. 물론 앞으로 성장세는 유지가 될 거라고 판단이 되어지는데 이 연평균 28.1%라는 성장률을 유지를 할 수 있을지는 조금 의문이긴 하지만 그래도 실리콘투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현재보다 미래에 더 큰 성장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어지고요. 그리고 뭐 한한령 이런 것들 있잖아요. 중국하고의 관계라든지 다른 나라하고 관계에서 또 어느 정도 호재가 됐을 때 또 크게 성장할 수 있는 기회들이 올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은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시장 그리고 국내 시장까지도 이제 장악하기 위해서 나름대로 플랫폼을 구축을 하고 있고요. 이건 이제 역직구몰이라고 해서 해외에서 바로 주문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들을 만들고 있고, 다양한 마케팅들을 하고 있고, 현지에서 공급 가능하도록 네트워크 강화를 하고 있습니다. 물류 시스템 같은 경우에도 각 나라에 다 만들어서 최대한 IT 시스템으로 최신화된 물류 시스템을 구축하려고 하고 있고요. 실제로 이런 영상들을 제가 한번 찾아서 봤었는데 이런 시스템적인 부분에서는 굉장히 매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잘 성장된다면은 앞으로 한국 화장품을 수출하는 데 있어서 1등 기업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우리 사실 LG라든지 아모레퍼시픽이라든지 워낙 쟁쟁한 <laughs> 기업들이 있다 보니까 대장주가 되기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정말 매력적이라고 느꼈는 게 이런 물류센터입니다. 다수 브랜드와 현재 협업을 하기 위해서 점점 파트너십을 키우고 있는 중이고요. 각 나라별로 유명한 현지화를 시켜서 다품종 소량화를 해서 최대한 다양한 화장품들을 각 나라에 팔려고 하고 있고요. 이런 최신화된 물류센터들을 각 나라에 구축해서 최대한 잘 팔 수 있도록 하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아마존이나 쿠팡처럼 될 수는 있을까라고 봤을 때는 화장품 쪽에서 그거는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하긴 하는데, 그래도 뭔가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고 조금 기대는 되는 시스템적으로 그런 느낌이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공모 정보를 보시면은 일정은 에스앤디랑 완전 일치하고요. 주관사는 삼성증권, 미래에셋증권입니다. 일반 청약자에게 49만 6,200주를 배정을 하고 24만 8,100주가 균등 배정, 비례 배정이 되겠습니다. 상장일날 유통물량이 374만 주 정도인데 제가 27% 정도인 걸로 알고 있었는데 이건 제가 착각을 했는지 수치가 바뀌었는지 모르겠지만 오늘 보니까 37.31%더라고요. 그래서 상장일날 유통물량이 굉장히 좋다라고 봤었는데 지금 보니까 좀 아쉬운 부분이 있고, 상장일날 유통되는 물량이 총금액도 1,000억이 넘어가기 때문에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시가총액이 2727억인데 저 정도 된다고 하면은 조금은 부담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행인 점은 아직까지는 상장하기 전까지 계속 지켜는 봐야 되겠지만 공모가 대비 어느 정도 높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는 장외가가 있고, 기관 경쟁률도 1437대 1로 이 정도면은 괜찮은 성적을 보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의무보유확약 신청 비율도 8.37%인데 개인적으로는 20% 중반대에서 후반대까지 확정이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까 얘기 드렸듯이 상장일날 유통 물량이 37%고요. 아쉬운 점이 이겁니다. 기존 주주의 물량이 제가 봤을 때 조금 많이 넘어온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전체 그 비중의 거의 한 70%까지는 안 되겠네요. 한 60% 이상이 상장일날 기존 주주 물량으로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어느 정도 주가 하락을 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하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실리콘투 같은 경우에는 공모가 이상 가격에서는 유지를 해주거나 할 거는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실리콘투가 청약을 한다면 가장 좋은 성적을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주구성 세부사항을 보시면은 1개월 차하고 아이고 제가 이것도 수정을 안 했네요. 1개월 차하고 6개월 차 때가 좀 있는데 실리콘투 같은 경우에도 또 투자조합들이랑 홀딩스 펀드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개월 차랑 6개월 차 때 매도 성향의 물량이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되어지고요. 하지만 여기 데이터를 봤을 때 1개월 차 때 약 4%, 6개월 차 때 5% 정도로 그렇게 주가 상승에 대한 약간 저항은 될 수 있겠지만 급격하게 주가를 떨어뜨리는 그런 영향은 없을 것 같습니다. 주식 매수 선택권이 38만 주가 있는데 시가총액으로 봤을 때는 한 103억 정도가 추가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행사 기간이 2022년도 4월, 2023년도 3월이기 때문에 상장 직후에 주가에는 큰 영향이 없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수요 예측 때도 보시면은 상단과 상단 초과 그리고 미제시에 많은 물량이 몰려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걸 토대로 상단에 확정이 되었습니다. 자, 다음은 프롬바이오입니다. 프롬바이오는 건강기능식품을 판매하는 기업이고요. 에스앤디 같은 경우가 일반 식품 소재를 지금 매출을 많이 일으키고 있는데 건강기능식품 소재 쪽으로 지금 넘어가려고 하고 있잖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 개인적으로 건강기능식품 테마를 가지고 있는 업종들은 사실 청약을 했을 때 그렇게까지 긍정적인 흐름은 안 나왔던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로는. 그렇기 때문에 프롬바이오도 그렇게 긍정적으로 보여지지는 않습니다. 업종적인 측면에서. 이런 눈 건강, 수면 건강, 여성 건강, 장 건강, 위 건강, 그리고 관절 연골 보스웰리아. 실제로 전체 매출의 대부분이 보스웰리아랑 위건강 메스틱에서 발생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내수 대비 수출 관련된 매출은 굉장히 부족합니다. 그래서 현재까지는 수출로 매출이 일어나곤 있지만 거의 국내에 판매하는 매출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거는 거꾸로 얘기하면은 수출 매출이 크게 증가한다면은 프롬바이오도 기업이 크게 성장할 수 있는 기회는 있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아까 얘기 드렸듯이 전체 제품의 61%가 관절 제품, 그리고 나머지 26%가 위관련 제품이고요. 그리고 나머지 4.9%로 이제 다른 제품들이 매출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프롬바이오가 매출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홈쇼핑 채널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고 있고, 2018년도부터 2020년도까지 실적도 점점 성장하고 있는 중이고요. 작년에 당기 순이익이 적자였는데 올해 흑자로 전환하면서 굉장히 큰 매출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온라인 채널 같은 것들을 활용해 가지고 제품 홍보라든지 판매를 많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신규 채널 마케팅을 많이 하고 있는데 MCN, 특정 기업 통해서 홍보를 한다든지, 그리고 live commerce, N쇼핑, 네이버 쇼핑 같은 것들도 활용을 하고 있고, 모바일로 런칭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해외 시장에 진출해 가지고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 계획을 잡고 있는데, 이게 단위가 억 원인데 지금 2019년도 4억, 2020년도 14억, 올해는 84억까지 매출, 수출 해외 매출이 증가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병헌이라든지 해외에서 유명한 연예인들을 활용해서 마케팅을 하고 있고, 뭐 뒤에는 알 수 없지만 그래도 꾸준하게 성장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프롬바이오가 해외 시장에서 매출이 많이 발생한다면은 충분히 지금보다는 좋은 기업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공모 정보를 보시면은 NH투자증권에서 주관을 하고요. 수수료는 없습니다. 21,500원에서 24,500원이 공모가 밴드였는데 하단에도 못 미치는 18,000원에 확정이 되었고요. 상장일날 유통 물량이 565만 9,400주로 전체 물량의 40.91%입니다. 상장일날 유통되는 물량의 총금액은 1,000억이고요. 시가총액이 2,490억인데 또 이 정도 되면은 사실 그렇게까지 좋은 결과는 아닙니다. 딴 것보다 더 안 좋게 보이는 부분이 뭐냐 하면은 기관 경쟁률이 85대 1입니다. 2021년도 상장했는 기업들 중에 최하위권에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의무보유 확약 신청 비율도 1.45이기 때문에 사실 뭐 40% 초반이나 30% 후반대 정도 기록할 거라고 생각이 되어지고요. 현재 장외가는 28,500원인데 공모가보다는 한 10,000원 정도 높기는 하죠. 근데 상장 직전까지 사실 이 가격은 많이 떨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프롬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환매 청구권이 3개월이 있다라는 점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지금 당장 IPO 성적은 안 좋지만 프롬바이오도 분명히 수출적인 측면에서 성장을 가져온다면은 충분히 지금보다 크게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어지고요. 공모가가 18,000원이고 공모가 기준 PER이 10.17입니다. 올해 매출이 전반기 때 당기순이익이 122억 흑자전환을 하면서 굉장히 좋은 성적이 나왔거든요. 어떻게 122억이 나왔는지 조금은 디테일하게 알아볼 필요는 있지만 이거를 단순히 곱하기 2로 계산을 해서 PER을 계산했을 때는 굉장히 괜찮은 PER이라고는 보여집니다. 그리고 성장 가능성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어느 정도 전략적으로 매수를 하는 거는 괜찮겠지만 신규 청약을 들어가서 불안하게 주가 흐름을 쳐다본다? 그거는 조금 안 좋을 것 같고요. 하지만 전략적으로 아무리 이게 낮게 잡혔지만 환매 청구권이 3개월이 있죠. 10% 손해본다는 마인드로 들어갔을 때 전략적으로 대응하기는 나쁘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주주 구성을 보시면은 프롬바이오도 40.91%로 거의 1% 내외 정도 빠질까 말까 할 거라고 생각하고요. 기존 주주의 물량이 24%입니다. 역시나 기존 주주 물량이 굉장히 부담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보호예수 같은 경우에는 1개월 때 9%, 6개월 때 6%가 있기 때문에 1개월 때는 약간 물량이 부담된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1개월 차, 6개월 차 때 보시면은 프롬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펀드 투자 회사들 굉장히 많이 섞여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9월 3주차 때 상장했던 종목들 전부 다 비교를 해보면은 뭔가 느낌이 다 비슷합니다. 애매해요. 정말 믿고 청약을 하기에는 다들 조금 불안 요소들이 있다고 판단이 되어지고요. 주식 매수 선택권이 32만 주가 있는데 공모가 대비 8.8% 가격이 굉장히 쌉니다. 그리고 추가 가능한 물량은 2.31이고 현재 공모가로 시총이 추가되면 57억인데 사실 한 주당 행사 가능한 가격이 너무 쌉니다. 8.8%에 해당하기 때문에. 그리고 행사 기간이 바로 상장 직후에 공시하고 행사가 가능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주가에 영향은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은 되지만 이미 너무 큰 하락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조금은 몸을 사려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수요 예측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골고루 분포가 되었죠. 상단과 상단 초과에도 어느 정도 몰려 있었고요. 하지만 하단과 하단 미만에 더 많았기 때문에 결국 하단 미만으로 떨어졌고요. 사실 이 정도 데이터면은 우겨서라도 그냥 하단에 할 수도 있었는데 하단 미만까지 했다라는 점 생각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이게 이제 최종적으로 정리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신한 제8호스팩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과 전략은 신한금융투자는 수수료가 일단 무료입니다. 그리고 스팩주 같은 경우에는 상승도 큰 기대가 안 되지만 최근에 스팩주 이상 현상들이 있죠. 그리고 오늘 유진 7호가 상장하면서 이제 그 기세가 확실히 꺾였다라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수수료가 없고 신한 스팩 8호 같은 경우에도 어느 정도는 상승을 해줄 수도 있기 때문에 2,000원에 사가지고 뭐 한 5주 받았는데 뭐 3,000원만 가져도 한 5,000원 정도 버는 거잖아요. 안 할 이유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신한 제8호스팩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균등만 노리고 내일 청약 들어갈 예정입니다. 바이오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는 잠깐만요. 아, 죄송합니다. 뭐 하나 확인하고 온다고 잠깐 끊었습니다. 자, 바이오플러스 같은 경우에도 수수료가 현재 무료고요. 개인적으로 확실히 상장일날 유통 물량이 많고 이거는 확정된 물량입니다. 그리고 기존 주주 물량이 많기 때문에 안 좋은 흐름을 보여줄 거라고는 생각을 하는데, 개인적으로 나름 1220대 20대 1 그리고 보호예수도 7.8%가 있거든요. 그리고 나름대로는 HA 필러 관련돼 가지고 테마성은 이 5개 중에는 가장 바이오 쪽에 가깝지 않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사실 큰 수익은 기대가 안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하지만 수익권은 어느 정도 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어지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균등만, 신한도 균등, 바이오플러스도 균등은 한번 들어가 볼까 생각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앤디 같은 경우에는 공모가 산정하는 과정부터 해서 굉장히 안 좋았기 때문에 사실 조금 부담이 되어서 청약 들어가지 않을 예정이고요. 청약 수수료는 없지만 개인적으로는 IPO를 해서 수익을 노리기보다는 차라리 가격이 하락을 한다면은 저점에서 매수를 하는 방식으로 접근해 보는 게 좋지 않을까 싶고요. 공장 증축이나 일반 식품 소재에서 건강기능식품 소재로 확실하게 이제 트렌드를 변경시키면은 지금보다 조금 더 괜찮은 매출 당기 순이익률 이런 확보가 가능할 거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그런데 기대를 해보고, 만약에 주가가 공모가 대비 하락한다면 저점에서 매수하는 식으로 접근해 볼 생각이고요. IPO는 하지 않겠습니다. 자, 실리콘투 같은 경우는 사실 얘가 27%인 줄 알고 얘를 비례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이 종목도 생각보다는 성적이 안 좋죠. 수수료도 2,000원이 있고요.
하지만 그럼에도 기관 경쟁률이 가장 좋고 의무 보유 확약도 뭐 별 차이는 없지만 성적적인 부분에서는 아쉽지만 그래도 다른 조건들이 가장 좋기 때문에 실리콘투를 비례 청약을 해볼 예정입니다. 비례 배정하고 환불 기간까지도 2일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래도 마통을 한번 써서 실리콘투에 들어가 볼 예정이고요. 자, 프롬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상장일날 유통 물량이 40%, 그리고 경쟁률, 그리고 보호예수 물량도 성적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하지만 3개월 환매 청구권이 있었죠. 자, 프롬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솔직하게 좋은 결과는 기대가 안 돼요. 좋은 결과는 기대가 안 되는데 딱 하나 노리는 게 뭐가 있냐면은 공모가 대비 주가가 하락을 하는데 만약에 그 공모가에서 마이너스 10% 되는 가격이 시초가 최저가잖아요. 그리고 여기가 환매 청구권 가격이 됩니다. 18,000원이니까 16,200원 정도가 되겠죠. 개인적으로 한 번 정도 시초가가 요것보다 높은 데서 시작을 하고 가격을 하락하면은 이 구간이 약간 지지를 해주는 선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반등을 주면은 공모가 대비 높은 가격에서 어느 정도 소액이지만 수익을 챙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어지고요. 그리고 하락을 하더라도 10% 정도만 손해를 보면 되기 때문에 균등 정도는 한번 재미삼아 들어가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근데 균등 배정 물량이 너무 과하게 많이 잡혀 있으면은 그때는 조금 고민이 되겠죠. 그때는 생각해보고 몇 주 들어갈지 생각을 할 생각이고요. 딴 것보다 수수료 부담이 없기 때문에 한번 그런 기술적 반등 자리를 노리고 한번 청약을 들어가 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결론, 신한 8호 스펙은 균등만 들어가서 스펙주의 장점을 활용해서 대응할 예정이고요. 바이오플러스도 수익을 줄 수 있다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균등만 들어갈 생각입니다. 에스앤디는 IPO는 하지 않을 생각이고요. 어느 정도 저점이 잡힌다 싶으면은 충분히 상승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하고 청약이 들어갈 생각이고요. 실리콘투가 사실 좋다까지는 아니지만 이 중에선 제일 괜찮아 보이기 때문에 풀 청약 들어갈 예정이고, 프롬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3개월 환매 청구권을 활용해서 전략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 IPO는 들어갈 생각이고요. 만약에 가격이 크게 하락을 한다면은 환매 청구권을 행사한 다음에 돈이 들어오면은 저점에서 다시 매수를 할 겁니다. 지금 기준에서 PER이 10 정도가 되기 때문에 나중에 중국 수출 성적이 많이 개선되면서 충분히 주가 상승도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상 9월 3주차 진행되는 종목들에 대해서 개인적인 생각들을 다 얘기 드려봤고요. 사실 많이들 기대를 하셨을 겁니다. 근데 종목들 결과를 보고 수요예측 결과를 보고 많이들 실망을 했을 것 같은데, 이거는 제가 대응하려고 하는 전략이고 약간은 모험수도 있다라는 거 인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고 본인은 본인에게 맞는 전략을 세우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